선물은 바로 짜잔!
짜잔!
자, 안녕!
안녕!
<laughs> 자, 우리 지금 방문자 센터로 가고 있어요.
왜 가고 있죠?
우리 지도 받으러 가자!
가자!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있다. 우리 이렇게 스탬프팝 어플 들어가가지고 도장들 열 개 채울 거예요.
여기 깔았어요.
네, 여기 여기 이렇게처럼 여기 다 돌아다니면 됩니다. 여기 다 돌면 뭐가 좋죠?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답! 고고고!
도장 찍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가 공원역사관.
아, 도장 찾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망치가 나, 어?
어?
망치가 나왔습니다.
떴어.
그럼 이렇게 누르거든요. 그럼 이제 증강현실 도장을 찾아봐야 돼요.
해봐, 해봐요.
오, 나왔습니다.
자, 시민공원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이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약간 포켓몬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있거든요.
포켓몬고 아니.
누르잖아요. 어, 어, 얘가 자꾸 도망가네. 자, 깨봅니다. 짠!
어, 떴다.
공원 역사관.
예.
여기가 하야리아 부대가 공원으로 바뀐 거거든요.
어.
여기 역사관은 장교들의 클럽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장교들이 놀았던 클럽.
네. 네.
어, 그게 지금 역사관으로 바뀌어 있대요.
네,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가봤거든요.
진짜 가봤어요?
네, 진짜 가봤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말로 못해.
어.
직접 가야 됩니다.
어, 이러면 가야지.
두 개 모았습니다.
아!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떴다!
어, 떴다.
와.
그럼 이제 올라가는 걸로?
네. 짜잔. 참여의 정원.
짠, 짠, 짠.
짜잔. 시민마루. 나름 힐링이었죠?
네.
선물이 궁금해집니다. 선물 받아오세요. 선물은 바로 짜잔!
짜잔.
장바구니.
네, 환경을 생각하는 장바구니입니다. 짠, 이 너무 귀엽죠?
아, <laughs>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어플을 껐다 켜라.